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랙트 대표 전홍준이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를 상대로 추가 고소를 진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어트랙트는 외주 용역업체 더기버스의 대표 안성일을 상대로 업무상 횡령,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등의 혐의로 추가 고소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어트랙트의 소송 대리인은 더기버스가 어트랙트와 사전협의 없이 허위 용역계약서를 위조하여 횡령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으며 그 밖에도 안성일 대표의 범죄 혐의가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다 전했습니다. 어트랙트는 향후 더기버스의 범죄 혐의가 추가로 발견되면 계속해서 추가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의사표현을 했습니다. 한편 지난 6월 27일 어트랙트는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를 업무방해, 전자기록 손괴, 업무상 배임 혐의로 1차 고소장 접수를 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트랙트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를 상대로 추가 고소를 진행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